안녕하세요. 알리마인입니다. 네, 오늘은 국성광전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예, 지금 한국 쪽 뉴스나 블로그는 국성광전을 거의 다루질 않고 있어요. 다룬 게 있긴 한데 너무 파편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냥 여러 개 기업들을 한데 뭉쳐서 무슨 상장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종목 분석도 아니고 그냥 한 군데 뭉개뜨려서 그냥 이 증시에서 지금 현재 증시 현황 비슷하게 거기다가 지금 묶여서 종목이 나와가지고 그냥 중국 쪽 바이두 안에 있는 이 중국 뉴스를 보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고신광디엔, 예, 고신광디엔 이제 국성광전이고, 예, 이건 뭐 한자 되게 쉽죠? 예, 나라국, 별성, 빛광, 그 다음에 전기의 전자. 예, 이게 간체자라고 해서 우리나라는 되게 복잡한 한자 쓰죠. 예, 굉장히 획이 많은, 예, 전기할 때 전자. 예, 그리고 이 다른 거는 뭐 똑같죠. 예, 그래서 이제 국성광전, 다통, LED 全产业链, 예, LED, 예, 뭐 영어는 똑같이 나왔고, 예, 全产业链은 이제 전산업 연결이에요. 전산업을 지금 연결하고 있다. 예, 龙头, 예, 龙头라는 말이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굉장히 독점적인 지위를 가진 기업이다 라는 뜻이에요. 예, 독점적 기업이 지금 效应愈发明显. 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구체적으로 明显, 구체적으로 지금 효과가 드러나고 있다. 예, 지금 점점점 독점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서 이제 쭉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뭐 이 기사 내용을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기사 제목에 나와 있는 거랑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LED 쪽에서 이제 상위 이제 5개 기업이 이제 구조조정 이후에 많은 이 시장 점유율을 나눠 가지게 될 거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중국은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구조조정이 조금 더 앞당겨졌어요. 그래서 전 산업에 걸쳐서 구조조정이 일어나고 있고, 특히 이 제조업 분야에서는 저는 굉장히 이 구조조정을 좋게 봐요. 좋게 보고, 이러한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전산업이 지금 만약에 주가가 떨어진다. 네, 전산업에 이제 영향이 와서 주가가 떨어지면 이 상위 5개 기업, 제일 좋은 건 이제 1, 2위 기업이겠죠. 네, 1, 2위 기업. 이 기업들을 이제 포트폴리오에 담아 놓으면 나중에 굉장히 큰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이제 경기가 좋아지고 특히 중국 제조업이 이제 저는 조만간에 더 날개를 달고 훨훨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다른 우리나라 제조업은 거의 이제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저는 전체적인 중국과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은 점점 더 차이가 날 테고, 우리나라는 심지어 저는 이 경쟁력이 마이너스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제조업 같은 경우에. 그래서 제조업을 우리나라에서 웬만하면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고, 예, 뭐 철강, 조선업 이런 데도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고, 저는 서비스업 쪽, 예, 우리나라는 이제 서비스, 뭐 애니메이션이나 그리고 무슨 넷플릭스 관련돼 있는 그런 엔터주, 엔터테인먼트주, 예, 이런 게 저는 훨씬 더 포텐셜은 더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런데 이 엔터테인먼트 쪽은 워낙 이 변수가 많죠. 네, 아무래도 아티스트들이 위주가 되다 보니까 사건 사고가 나면 뭐 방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또 학폭 쪽으로 지금 또 아티스트들이 이 소속사들을 아주 멘붕을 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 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제일 안전빵은 중국의 제조업 쪽, 예, 중국의 제조업과 관련된 기업과 그리고 중국의 내수, 예, 중국이 지금 현재 정부가 상순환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내수 쪽으로 가는, 예, 그래서 내수에서 이제 수출도 가능한, 그러니까 LED 같은 전 제조업, 이런 국성광전 같은 기업은 그냥 맘 놓고 그냥 가지고 있으시고, 이게 이제 이 모멘텀이 오는 순간 이 시장의 흐름이 이제 또 중국의 이제 외국 투자들이 밀려오는 그 순간 살아남은 기업들이 모두 수혜를 받는 그때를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해요. 간단해요. 정말 중국 투자는 그냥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은 굉장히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 향후 5년, 10년, 더 길게는 20년, 30년 또 저는 충분히 중국 시장에서 큰 이윤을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특히 이 중국 주식에 대한 편견을 일단 버리시는 게 좋고, 또 중국의 제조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항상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10년, 20년 쭉 가져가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조정을 할 시기가 온다는 겁니다. 예. 한번 이제 중국의 주식이 예전에 6천, 7천, 6천, 5천을 갈 때, 그때 시기가 왔을 때 다시 그 수익을 마음껏 즐기시고 다시 이제 조정을 해야 할 때 이제 그걸 잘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네. 국성광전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좀 덜 다뤘는데, 네, 대체적인 이 흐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